사랑받는 것을 내 삶의 중심으로 두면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합니다. 사랑받으려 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연인 사이에 흔히 넌 내 거야 하고 말하죠. 그러면 그 사람이 내 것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 것이 됩니다. 내 행복이 그 사람에게 달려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의 한마디, 몸짓 하나에 내 행복과 불행이 좌우되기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합니다. 내가 널 이렇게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너도 날 사랑해야 돼. 이건 거래고 흥정이지 진정한 사랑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받으려고 하면 괴로움이 생겨날 뿐입니다. 반면 사랑하려 하면 충만이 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바로 서기 때문이죠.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끼니도 걸러가며 애쓰며 살아가는데 아무도 그 노력을 알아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견디기 어려운 걸 견뎌내야만 하는 것 때문에 슬펐던 때도 있죠. 이럴 때 힘이 되는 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건네는 밥은 먹었어? 어디야? 오늘따라 보고 싶네. 같은 다정한 말 한마디일 겁니다. 오늘은 삶에 지쳐있는 우리에게 건네는 따뜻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정희재 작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권리, 지구별 어른, 어린 왕자를 만나다 등 다수의 책을 썼는데요. 섬세한 시각과 밀도 있는 글로 스테디셀러 작가이면서 많은 팬을 갖고 있는 작가입니다. 저자는 서문에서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을 이렇게 전합니다. 당신 참 애썼다. 끝내 버티지 못할 것 같은 예감에 새벽잠을 설친 순간을 기어이 이겨내며 우린 참 치열하게 달려왔고 달려가고 있다. 목적지를 아는 사람도 있고 하루하루 마음 다치지 않고 지나가기만을 바라는 이도 있으리라.
나는 이제 안다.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야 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에 지쳐 당신에게 눈물 차오르는 밤이 있음을. 나는 또 감히 안다. 당신이 무엇을 꿈꾸었고 무엇을 잃어왔는지를. 당신의 흔들리는 그림자에 내 그림자가 겹쳐졌기에 절로 헤아려졌다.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뛰어갔지만 끝내 가버리던 버스처럼 늘 한 발짝 차이로 우리를 비켜가던 희망들. 그래도 다시 그 희망을 쫓으며 우리는 그렇게 살았다. 당신 이마에 손을 얹는다. 당신 참 열심히 살았다. 내 이마에도 손을 얹어다오. 한 사람이 자신의 지문을 다른 이의 이마에 새기며 위로하는 그 순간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모두 떨어져 나가고 거품처럼 들끓는 욕망에 휘둘리느라 제대로 누려보지 못한 침묵이 우리를 품어주리라. 당신 참 애썼다. 사느라, 살아내느라, 여기까지 오느라 애썼다. 부디 당신의 가장 행복한 시절이 아직 오지 않았기를 두 손 모아 빈다. 그럼 계속해서 본문에 있는 글 몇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람 때문에 마음이 다칠 때. 누구나 인생의 한 시절은 싸움닭처럼 격렬하게 세상과 맞서는 시기가 있다. 화살의 방향이 외부로 향하든 내부로 향하든 상처를 받는다는 점에서는 똑같다. 상처받지 않고서야 약을 찾을 일도 없다. 정지용의 시 향수를 읽다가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서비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이란 대목에서 가슴이 아렸던 적이 있다. 뜨거운 피가 전행하던 옛 시절이 생각나면서 꽉 찬 회안의 그늘에 들어서듯 마음이 사무쳤다. 함부로 쏜 화살. 젊은 날의 치기를 비유하기에 이보다 더 적절한 말이 있을까? 그 화살은 타인을 향해서도 발사됐지만 그보다 더 자주, 더 깊이 스스로의 가슴에 꽂히는 일이 많았다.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그림자마저 미워지던 시절이 내게도 있었다. 그 시절엔 자다가도 불에 댄 듯 놀라 일어나 냉수를 마시곤 했다. 그때는 불타는 세상의 화염에 화상을 입었다고 생각했지만 나야말로 그 불꽃을 키우는 기름의 일부였음을 이제는 안다.
돌이켜보니 당신이 옳았고 내가 틀렸다는 말이 아니다. 내가 옳았고 당신이 틀렸다는 말도 아니다. 애초부터 옳고 그름은 없었다. 그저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하는 감정에 따라 혼자만의 법정에서 유죄 무죄를 따졌던 것이다. 그렇다고 이제 나는 편안해졌다고 감히 말하진 못한다. 다만 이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부분에 약하고 어떤 부분에 강한지, 무엇에 가슴 뛰고 무엇에 좌절하는지 조금 알게 되었을 뿐이다. 이해하게 됐을 뿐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너무 옳아서 나만 억울한 것 같아서 소화장애를 겪던 시절에 아는 분이 적어준 네 글자가 있다. 지불, 체구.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을 나무라지 않는다. 이 네 글자에는 들끓는 감정을 한 단계 아래로 끌어내려 급냉장시키는 탁월한 기운이 담겨 있다. 한동안은 이 기운에 의지해 내 안의 불길을 잠재워갔다. 그 뒤 세월이 흘렀고 내게도 겨자씨만한 지혜의 싹이 돋아났다. 이제는 안다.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니 어리석은 사람이니 굳이 나누지 않는다는 것을. 그저 괴로운 사람, 괴롭지 않은 사람이 있을 뿐임을. 지난 2005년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선종하면서 남긴 말씀을 기억한다. 나는 행복합니다. 당신도 행복하세요. 이 말에 담긴 깊고 고요한 에너지를 음미할 때마다 들끓던 마음이 잔잔해진다. 내 안에 평화롭고 따사로운 기운이 꽉 들어찬다. 평생을 신께 가까이 다가가고자 했던 교황은 생애 마지막에 이르러 이런 결론에 이르렀다. 나는 행복하다. 당신도 행복하시라. 전율이 인다. 그래, 당신도 그때 힘들었겠구나. 당신도 뭔가를 쟁취해 행복해지고 싶었구나. 같은 이유로 나도 힘들었구나. 그때의 당신 마음이 당신의 전부는 아니었건만 내 마음대로 편집해 반복 상영했구나.
마음을 열자 바람을 탓하지 않는 나무처럼, 태양을 원망하지 않는 사막처럼 나는 둥그러진다. 둥글게 나를 껴안고 당신을 껴안는다. 당신이 평화롭기를, 그리고 행복하기를. 그래, 그 밖에 또 무엇이 있을까? 그것이 궁극의 기도일진데. 그 밖의 것들은 밤사이에 옮겨가는 모래 언덕처럼 덧없고 덧없다. 엄마, 아버지도 사는 게 무섭던 때가 있었단다. 매화꽃이 불러서 집 짓는 해에 심었다는 참앵두나무가 그리워서 문득 시골 엄마한테 갈 때가 있다. 엄마는 내 두 손을 맞잡거나 머리를 쓰다듬어 준 뒤 묻곤 한다. 서울은 어떠냐? 모두들 살려고 눈이 벌겋지? 그러면 문득 황사바람에 시달리느라 붉은기가 감도는 두 눈을 한번 꾹 눌러보게 된다. 정작 그 말을 하는 엄마의 큰 눈망울은 맑겠는데. 그래서 내 모습이 다 비쳤는데. 시간이 지나서야 알았다. 엄마도 그런 시절을 통과해왔기에 사는 일의 고달픔에 짓눌려 받기에 건네는 애틋한 위로의 말이라는 걸. 큰오빠 와이가 사업이 힘에 부쳐 애를 먹던 때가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오빠가 시골집에 전화를 넣었다. 물론 사업 얘기는 털끝만큼도 비치지 않았다. 하지만 엄마들은 귀신이다. 짐짓 예사로운 목소리로 전화해도 자식이 무슨 일인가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안다. 무엇보다 세상 끝에 홀로 선 것처럼 외로워하고 있음을. 엄마가 말했다. 해가 지면 그날 하루는 무사히 보낸 거다. 엄마 아빠도 사는 게 무섭던 때가 있었단다. 그래도 서산으로 해만 꼴딱 넘어가면 안심이 되더라. 아, 오늘도 무사히 넘겼구나 하고. 그러니 해 넘어갈 때까지만 잘 버텨라. 그러면 다 괜찮다. 그 밤에 엄마가 속으로만 삭인 뒷말이 있었다. 그러다 새벽이 오면 또 하루가 시작되는 게 몸서리 쳐지게 무서웠단다.
그 말까지 더해야 진실이 완성되지만 엄마는 차마 그 말을 할 수 없었다. 말하지 않아도 새벽이 되면 절로 느낄 것이므로. 당장 그 순간 자식에게 필요한 것은 기운을 북돋아주는 말이란 걸 알기에. 나는 시간이 지나서야 그 뒷말까지 온전하게 전해 듣고 그 말에 담긴 서슬푸른 삶의 비의에 혼자 몸을 떨었다. 어느 여름 엄마를 도와 밭에 나가 김을 맨 적이 있었다. 시골에 가도 항상 손님처럼 놀다 오기 일쑤였지만 그날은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호미를 들고 엄마를 따라 나섰다. 한여름 콩밭에 쏟아지는 햇빛은 온몸을 삶을 것처럼 따가웠다. 콩밭은 넓었다. 거기서 수확한 콩들로 간장과 된장, 콩가루를 만들어 식구들에게 보낼 것이었다. 똑같이 한쪽 고랑씩을 맡아 시작했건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는 벌써 저만치 앞서갔다. 열린 땀구멍에서 더운 물줄기가 줄줄 흘러나왔다. 입에서 단내가 났다. 멀쩡한 콩을 파는지 풀을 매는지 비몽사몽의 상태로 엄마를 뒤쫓아가며 소리를 질렀다. 엄마, 이 넓은 콩밭을 언제 다 맨대요? 그때 엄마가 던진 한마디. 야, 눈이 게으른 거란다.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엄마는 나를 돌아보지 않은 채 오직 당신 앞에 난 잡초에만 집중하고 있었다. 나는 풀에 머리끄덩이 한번 잡아당기고 콩밭 한번 둘러보고 한숨 쉬고 그러느라 더 덥고 힘들었다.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만 같은 벽에 부딪혀 그만 포기하고 싶어질 때면 엄마의 어록을 떠올린다. 도시에서 학교 다니는 자식들이 집에 오면 엄마 아버지는 차비와 용돈을 들려보내기 위해 돈을 구하러 사방으로 다녀야 했다. 동네에선 형편도 안 되면서 자식들을 대처까지 보내 공부시킨다고 입방아를 찧어댔다. 그런 시절 엄마 아버지의 눈은 벌겋게 충혈돼 있었을 것이다. 해가 지면 안도하고 새벽이 오면 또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 겁났다던 분들. 그런 세월을 살면서 알아차린 것이다. 게으른 눈에 속으면 안 된다는 것을. 사람의 눈은 어리석기 짝이 없어서 해야 할 일 전부를, 인생 전체를 돌아보며 겁먹기 쉽다는 것을.
엄마는 말했다. 오직 지금 내딛는 한 걸음, 손에 잡히는 잡초 하나부터 시작하면 어느새 넓은 콩밭은 말끔해진다고. 반드시 끝이 있다고. 살아보니 행복은 하루 벌어 하루 사는 것. 예전에는 어쩌다 행복의 깃털을 하나 주우면 의기양양했다. 너와 내가 분리되지 않고 모든 이들이 사랑스러워 다시는 누굴 미워할 일이 없을 것 같았다. 숨쉬고 먹고 만나고 일하고 졸리면 자고 기적 아닌 것이 없었다. 솟아오르는 행복감을 가누지 못해 무작정 걷기를 몇 시간. 그럴 때 생은 한없이 가볍고 맑고 밝았다. 그 조화로운 기쁨이 언제까지나 머물러 줄 줄 알았다. 살아보니 행복은 하루 벌어 하루 사는 것이었다. 행복에 관한 한 우리는 일용직 신세였다. 비정규직이었다. 내일 몫까지 미리 쌓아두기 힘든 것. 그게 행복이었다. 냉정하고 불공평한 세상 탓만은 아니었다. 스스로 행복의 기준이 늘 바뀌기에 오래 행복을 붙잡아둘 수 없었던 것. 취직만 되면 바랄 게 없다고 생각하다 직장에 들어가선 저 사람만 없으면, 이 일만 아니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내 집 한 칸을 소원하다가 막상 생기면 더 큰 평수를 원한다. 비가 오면 햇빛을 그리워하고 내 사람이 되길 간절히 바라던 사람과 이어지면 잡은 물고기엔 밥을 주지 않는 법이라 한다. 누가 하루하루 바뀌는 그 기준을 다 맞춰줄 수 있을까? 기도를 듣는 신도 머리가 아프리라. 현인들은 말한다. 세상이 이만큼이라도 유지되는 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행복의 정규직이 되지 못한 건 누가 방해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원한 결과였다. 행복에 대해 겸허해지기로 했다. 드릴 기도라곤 오직 감사합니다 뿐임을 깨닫자 더 자주 행복해졌다. 어쩌다 하루 행복을 공치는 날이 있어도 오래 불행하지 않았다. 다음 날 벌어 다시 따뜻해지면 되니까.
단순하고 가볍게, 너무 애쓰지 말고. 기운 빠지고 만사가 심드렁해지고 누군가가 몹시 미워지는 날이 있다. 마음이 싸늘하게 식고 모든 걸 끝장내고 싶을 만큼 화가 나는 날이. 이런 날은 내 삶에 두 가지가 부족하다는 신호다. 느림과 텅 빔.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동은 이 두 에너지가 방전됐을 때 생긴다. 공원이나 숲길, 가능한 조용한 곳을 홀로 걷는다. 도심이라면 세 정거장쯤 미리 내린다. 오른발, 왼발의 움직임을 느끼며 천천히 걷는다. 느림을 충전하는 거다. 속도를 내어 달린다고 한들 마음을 쉬지 않는 한 어디에도 이를 수 없다. 걸으면서 자신에게 들려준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텅 빔의 충전이다. 무의 수혈이다. 나라는 확고부동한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기에 화가 나는 것이다. 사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모든 것일 수 있다. 화를 치솟게 만든 그이의 얼굴을 떠올려 본다. 내 얼굴이다. 그이가 한 일은 언젠가 내가 다른 이에게 했던 행동이다. 다만 그때는 그 행위가 이토록 아픈 것인 줄 몰랐을 뿐이다. 그렇게 조화를 찾는다. 균형을 맞춘다. 계속해서 내 안에 높은 자아의 속삭임에 귀 기울인다. 인생은 그렇게 고민할 가치가 없다. 그냥 살면 된다. 아무렇게나 산다는 뜻이 아니라 가볍게 그냥 산다는 뜻이다. 인생은 아주 단순하다. 굶주리지 않을 정도의 먹을거리, 햇빛과 추위를 가릴 의복, 몸을 가릴 지붕만 있으면 된다. 그 이외의 것을 채우느라 오늘 그처럼 마음을 다쳤다. 마음을 쉬어라. 자연은 빈 곳을 찾아 자연스럽게 채워준다. 내 안에 이미 모든 것이 있다. 완전하다. 그리고 아름답다.
느림과 텅 빔. 이 두 가지로도 마음이 쉬어지지 않을 때 마지막으로 시도해보는 방법 하나. 정성스럽게 요리한 음식을 먹고 푹 자기. 최선을 다했다. 이 말을 잠깐 들여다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시간을 최대한 쏟아부었다고 겸손하게 공치사를 드러내는 말이기도 하지만 더 잘하고 싶어도 내 능력은 여기까지라고 인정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결과는 당신이 알아서 판단하란 의미도 있죠. 이 최선이 어릴 땐 그 자체만으로도 칭찬받을 일일 때가 많지만 사회에 뛰어들면서부터 이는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는 기본 사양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 해야 최선일까요? 온 정성과 노력을 다하는데도 왜 쓸쓸하고 헛헛한 걸까요? 부하가 걸리면 기계가 멈추듯 사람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그치지만 말고 삶에 지치지 않도록 자신에게도 또 서로서로 위안의 말 한마디, 가벼운 미소 한두 번 정도는 건네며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